네, 요거는 1mm까지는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자, 이 정도 됐습니다. 그냥 이대로 간격을 줄여가면서 내리면 얘가 모양이 어떻겠어요? 모양이 제대로 나지 않겠죠. 이렇게 오발 형태로 쭉 이렇게 나오겠죠. 모양을 어느 정도 잡아줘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10mm에서 한 2mm 간격으로 제가 7mm까지 내려볼게요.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잘 된 상태면 덧가루가 필요 없이도 얘가 달라붙질 않아요. 이 정도만 제일 좋습니다. 이 정도에서 이제 접어주는데 양쪽으로 3단을 접을게요. 최대한 손으로 좀 당겨가면서 모양을 만들어 한번 밀어주는 거죠. 그래서 롤러를 밀 때도 얘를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내려오는 방향으로 롤러를 이렇게 좀 밀어줘야만 얘가 고르게 모양이 나옵니다. 밀었을 때 10mm. 다시 이제 알아서 내려오잖아요. 다 없어져요. 정리가 돼요, 이렇게.
검정 고무줄 같은 느낌이죠.